여기 나와서 먹지.
저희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멕시코 과달라하라라는 제2의 도시, 아주 central downtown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침 일찍인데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 과달라하라의 그 다운타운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여기 과달라하라의 중앙에 위치해 있는 중앙시장이 있어요. 뭐 어느 곳에나 가나 어느 도시에 가나 그런 곳이 있지만은 이곳은 과달라하라에 오게 되면 꼭 한번 들려봐야 될 그런 중앙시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70년 전, 70년 전에 그 유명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한 건물에서 그 시작된 이 저 서민들, 이 여기 현지의 그 서민들을 위한 시장을 이렇게 만들어서 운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게 벌써 70년이 된 그런 규모가 제일 큰 시장이고, 라틴 아메리카, 이 저 중미 남미 통틀어서 가장 제일 큰 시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 들어가면 뭐 참 없는 거 없이 다 있대요. 먹는 거부터 일상생활용품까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 과달라하라 멕시코에 오시면 여행을 할 때 여기를 한번 들려보시고 하고, 이게 지금 성당이라든가 요 과달라하라 중앙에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 한 가지 불편한 점은 자동차를 파킹할 데가 마땅치 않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동차를 이용하게 되면은 주변에 그 주차할 시설을 찾아놓고 그리고 주차를 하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한두 시간 만에 끝날 만한 그런 중앙시장이 아니에요. 아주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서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 중앙시장 안에를 들어가서 어떤 물건이 있는지, 어떤 음식이 있는지, 뭐가 맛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오시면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Menudo 좀 먹어볼래? Menudo도? 오케이. Uno menudo. Menudo. 오케이.
Chico, mediano, grande. Chico, mediano, grande. Tamaño.
Chico, chico, chico. Yeah.
Pancita.
Okay. Chico, menudo, and then maybe burritos. You know.
Ajá, la
Okay. Maybe after another one. Okay. 뭐 직접 이렇게 저기서 구워주네, 이렇게. 이게 지금 저기 저 이거 반죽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보.
직접 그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야.
¿Quesadilla solo una?
야, menudo.
Y la quesadilla.
야.
Ok. De tomar, agua fresca, horchata, fresa, refresco, café de olla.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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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드네, 이렇게.
Ok.
맛있지, 이런 거 먹으면. 살사 종류도 이렇게 많네.
음,
매운 거, 덜 매운 거. <laughs> Hi, buenos días. 오케이. Menudo.
Menudo.
Alright.
아이고,
오케이. 이게 이제 한국에 말하자면, 육개장이에요.
육개장.
숙취에 좋은 음식인데, 한번 먹어봐요. 이 사람들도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침에 menudo를 많이 먹는다 그러더라고. 시장의 모습입니다. Family business야. 이게 엄마, 딸들, 이 딸이 이쁘네, 아주. 딸이 세 명에다가 엄마하고 이렇게 하는구나.
먹어봐, 이거.
자, menudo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다 좀 onion 좀 집어넣고, 이 menudo에다가 라임 좀 주고. 이 사람들은 라임을 좋아해, 아주.
글쎄 말이야.
라임이 입에 달고 살아, 이 라임을 그냥.
그럼 뭐,
너무 많이 넣으면 쉬워요. 오케이. 이게 양 아니야, 양. 양에다가, 이게 small size야. 이게 chiquito, <laughs> grande, 뭐 그러잖아, 애들이. 이건 chiquito야. 이렇게, 양.
먹어봐.
맛있지, 이거. 이게 이제 만약에 싱겁다? 그럼 이걸 좀 치면 돼. 이런 거. 이런 거 딱 치면 이게, 이렇게. 아, thank you. 이거 뭐, 중남미 여행하는데, 특히 멕시코 여행하는데, 이런 거가 여행의 묘미야. 이런 시장에 와가지고, 이 현지인들이, 응? 먹는, 생활하는 거 같이 이렇게 하면서 먹는 음식이 진짜 여행의 백미야. 아주 그 딸내미가 그냥 그 엄마를 많이 도와주네. 아주 돈, 이 다음에 크면 돈 좀 벌겠는데? 아, 여기 이제 멕시코에서 만드는 drink인데요. 음료수입니다. 여기 음료수. 근데 이거는
Strawberry.
Strawberry를 만드는 음료수가 있고, 그 다음에 rice를 만드는 음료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먹어봤는데, 당신 뭐가 좋겠어? Rice?
먹어봐.
응.
달아.
그냥 rice만 하나 달라 그러자.
그래.
나는 strawberry 너무 달다. 여기 중앙시장의 모습입니다. 거의 70년이 된 그런 과달라하라의 중앙에 있는 중앙시장입니다. 아주 분위기가 활기차고 없는 음식이 없어요. 뭐 이런 라틴 음식만 있는 게 아니라 뭐 Japanese, Chinese, 뭐 American 각종 음식이 있고, 제가 만나본 사람 중에 중국 2세도 있고 일본 2세도 있고, 이런 이렇게 아주 거창하게 만들어서 아주 무지무지 큽니다. 그냥 이렇게 음식이. 이게 여기 2층은 음식이에요, 주로. 음식, 각종 음식, 각종 음식 백화점이고, 이제 아래층은 이제 뭐 이것저것 다 팔겠죠. 뭐 한번 내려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고추. 고추. 아, 저것도 맛있겠다. Hola. Hola. <laughs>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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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ucho bueno. <laughs> 이렇게 뭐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요. 여기 저 과달라하라에 오시면 뭐 누구나 좋아할 것 같아. Hola, hola. <laughs> 이 사람들은 카메라를 대면 다 이렇게 자기가 그 액션을 취해요. 피하지 않고. 그게 여기 사람들의 참 자신만만한 그런 삶이에요. 여기 이 안에 마리아치도 있네. 어우.
와, 아주 활기차다 아주. 어? 사람 사는 것 같아요. 아주 재밌게 사네. Hola. 여기는 그 옛날 시계, 뭐, 지금 시계, 모든 시계들을 고치는 그런 샵입니다.
¿No habla español?
Yeah.
¿Sí? ¿No habla español?
Spanish? No Spanish. No speak English.
Nada,
Nada. Nada. <laughs> Okay.
Nada.
Nada. Hi. Buenos días. <laughs> 와, 이거
Algo este. Da igual.
이게 시계줄도 갈아주고 시계도 고치고 그런 샵입니다. 아까 여기 우리 왔었어. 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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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 여기는 과달라하라 그 central 지역에 국립 미술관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뭐 하여튼 굉장히 큰 미술관이 있어요. 앞에 이제 보이는 거 아주 전경이 여기 저 현대와 또 과거, 미래를 작품들을 많이 전시해 놓은 이 과달라하라의 국립미술관입니다. 여기도 꼭 한번 오셔야 됩니다. 주변에 그 작품들을 하나하나씩 좀 찍어 보겠습니다. Go, let's go.
We're learning.
Yeah, learning. Okay, you are after professional. Yeah, now is a beginner, but maybe 10 years later you are artist, professional.
Yeah.
All righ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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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so. Pero no voltees a la
아, 오케이.
오.
Cuatro, cinco.
<laughs> Good boy. Oh, good boy. Okay.
Más, más fuerte. Uno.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Go, go.
Cuatro, cinco, ahí. Ahora deja que vaya entre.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서 뭐, 여보, 여기서, 여기.